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크가 되게 깔끔하네요.
아, 진짜요?
목소리가 좋으시네요.
<laughs> 아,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네.
엎드려. 아, 감사합니다.
어, 근데 진짜 마이크 뭐 쓰세요?
그 정도로 깔끔해요?
키보드 소리도 안 나고 좋은데요?
네. 아, 피씨방이 아니어서 그런가? 저를 따라오신다고요?
네, 저 잘 못해요.
네? 잘 못하신다고요?
잘 못하는데요.
<laughs> 그래요?
<laughs> 아니지, 왜 못하는데 뭐라 하세요?
어. <laughs> 저희는 아, 아니, <laughs> 그게 아니라 어, 고인물 선생님들이 보통 이제 뭐 뉴비라고 많이들 하셔서.
잘한다고 한 것도 아니고. 아, 저는 진짜 잘 못해요. 듀오도 거의 안 하거든요.
네. 보통 솔로 하세요?
아는 형들 있는데 오늘 야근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혼자 하고 있어요.
<laughs> 야근이셔가지고.
저랑 하기 싫어서 야근하는지 모르겠는데.
음, 그런 뜻이 있었군요.
<laughs> 아니야, 끝까지 몰라요.
<laughs> 네네.
아직 모른다는.
네, 아, 아직 결정나지 않은 부분이군요.
진짜 야근하는 건지도 모르고 사람 있는데요.
어, 그러네.
어?
어, 제가 들어갔는데?
어, 총이 미니인데?
아씨. 저 총이 없어요. 아, <laughs> 이게 총이 없어요. 총이 없어요. 살려주세요.
어디, 어디?
살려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한 대 맞췄어, 한 대 맞췄어요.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사라졌다.
어디 갔지?
아니었어. 오, 잡았다, 잡았다.
아, 믿고 있었습니다.
혹시 못하시는 연기하시는 거죠?
<laughs> 아니, 나 총이 없어가지고.
총도 없이 어떻게 그걸 피하셨죠?
아, 아닌 거 맞죠?
의심하는 건 아닙니다. 여쭤보고 싶은 진짜로 진짜 초보예요.
네, 저, 저도, 저도, 저도.
아, 미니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미니 별로 안 좋아하시나 봐요. 미니가 저한테 속상하다고. <laughs> 네네네.
아, 그래요?
아, 미니가 말 바꾼 거 자체도 속상하다고.
아, 미니 좋아해요. 지금은 들고 있으니까.
<laughs> 여기 선풍기 이거 작동 되시는 거 아세요?
아, 아. 아, 저 놀리는 거죠?
선풍기. <laughs> 아니, 진짜로 일로 와서 눌러봐요.
저 놀리는 거 아닌가요?
아, 해봐요. 아.
아, 아.
<laughs> 아유, 시원하죠?
아니, 아니.
<laughs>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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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깨면 왜 나와? 이게 깨서 나온 거예요? 저 한 달 정도 했는데 처음 봤어요, 이렇게 하는 거.
네. 그 형님분들은
아니, 진짜 저보다 더 못해요. 같이 시작했거든요.
아, 너무 좋아요.
오, 오, 차, 차, 차. 오른쪽, 오른쪽. 아니, 앞에, 앞에. 어, 뭐야, 뭐야.
어, 구라핑?
왜 자꾸 돌아?
저희한테 오는 거. 어, 일 번님 맞으셨나?
피가 없어요.
저한테 맞았어요, 혹시?
어, 혹시 저 맞춘 거예요? <laughs> 저희 한 번만 더 할까요?
<laughs> 아, 어, 예, 예. 아, 아, 내가 나가버렸네? 나가는 게 습관이어서. <laughs> 아, 말씀하시는데 나가버렸어. 아, 아, 제, 아, 죄송, 제, 아, 죄송. 이 번님. 이 번님.
예, 혹시 유튜버 이런 거 아니죠?
아니, 제가 묻고 싶은 말인데. <laughs> 아니, 네?
목소리가 너무 좋으신데요? 마이크부터 너무 좋은 거 쓰시는 것 같은데 수상해요.
당신이야말로 너무 수상해요.
옷 일부러 안 입는 거죠? 있는데.
아니, 옷이 없어요. 옷이 없는데 어떻게 입어요?
<laughs> 아, 진짜 이상하네.
빨리 그냥 밝혀주세요.
그 둘 다 뉴비인 걸로 하죠. 어, 이 사람 뭐지?
아니, 네?
이 수상한.
잠깐 말 돌리지 마요. 일로 와봐.
뭐야, 이거 수상한. 역할을 좀 정할까요? 일 번님이 일 번이니까 한 판 오더를 해주세요.
아, 이 번이니까 뭐 하는 건 없으신가요?
아니, 아니 혹시 뭐 다음 판이 계속 할 수 있다면 제가 하겠습니다.
네. 아, 일단은 이 번님도 되게 깔끔하신데, 목소리?
아, 그래요? 저 이거 삼만 오천 원짜리 헤드셋인데 이거 산다니까 형들이 야, 뭐 그런 허접한 걸 사냐고.
<laughs> 어, 가격 바로 나오는 거 수상한데요?
아니, 산지 얼마 안 됐으니까요.
<laughs>
좋습니다. 저는 다 믿고 있어요. 못 믿을 게 없죠.
저는 다 못 믿고 있어요. 못 믿을 게 너무 많네요.
어, 아, 예.
<laughs> 저희 자전거 탈까요?
아, 어, 자전거 두 개다. 어, 이거 자전거, 어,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하세요?
아, 자전거 좋죠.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laughs> 어, 예리하신 편인가 봐요.
아니 아는 형들도 자전거 타는 거 안 좋아해서 저는 좋아하는데.
<laughs> 네. 그 아는 형들 도대체 누구죠? <laughs> 방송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그냥 학, 학교 선배들 다음에 소개라도 시켜드릴까요? <laughs> 못 믿겠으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재밌으실 것 같아요. 아는 형들도 이제 이번님 닮아가지고.
저, 아, 닮았, 어, 닮, 닮아, 닮진 않았어요.
닮, 아, 닮, 닮고 싶진 않군요. <laughs>
<laughs> 아니 뭐, 어, 어, 차가 어디 있었는데?
어? 저기 있어요, 저기.
어, 어, 이거 오토바이인데 이거? 어, 잠깐만. 어, 오토바이. 어, 어, 어.
어, 고도의 연기가, 고도, 고도의 연기가 미치셨습니다.
아, 저기 차. 어, <laughs> 아니라니까요. 어디로 갈 거야? 찍어주세요. 핑 찍어주면 가겠습니다.
아, 핑이요? 어, 여기?
바다요?
<laughs> 네.
강으로 가자는 얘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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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때린 거. 아, 저 형들이 하던 건데?
<laughs> 어, 네? 네?
제가 아니라 오히려 더 닮으신 것 같아요. 그, 저 형들이 아는 형들이랑 영광까지는.
아, 그래요? 아, 영광이에요.
아니, 근데 게임 혼자 하세요?
주로 혼자 하는 것 같아요.
원래 고인물들은 혼자 하더라고요.
아이, 뉴비여서 혼자 하는 거죠. 실례될까? 이런 깊은 뉴비의 마음을 모르시는 거 보니.
아, 아, 좋으신 분이네요.
어, <laughs> 아, 이렇게.
몰라 뵙습니다. <laughs> 이렇게 좋으신 분을, 좋으신 분을 만나다니. 음, 대충 이쁘죠?
어, 어떤 거요? 총이요?
어.
스킨이 있으셔?
있으셔? 어?
<laughs>
나이대가 좀 높으신 것 같은데? 재밌으셔? 어떠세요? <laughs> 재밌으셔?
아, 헉, 야무지세요. 차 어딨지?
차 어딨지? 이거는 차 가져오라는 거죠? 군대에서 많이 들었거든요. 차 어디요?
어, 씨, 깜짝아. 허수아비 보고 놀랬어요.
오오오. 저, 저 쏘시면 안 돼요.
네네. 어, 깜짝아. 어, 어, 아, 같은 팀이군요.
어, 근데 저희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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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잠깐만요.
예, 예, 예.
앉아봐요.
<laughs> 너무 예, 예.
진짜 진정 좀 하고 가요. 아, 내가 에너지 드링크 하나 먹고 갈게. 어, 나 내가 긴장돼가지고. 이런 거 좋아해요. 이렇게 딱 숨어가지고 안 보이는 느낌.
아, 은신.
<laughs> 안 보이는, 안 보이는 느낌.
네. 와, 하나가 되셨다.
하나가 되셨. 자, 여기서 저격을 좀 하면서 일 킬만 하죠.
네. 아, 아!
뭐야, 뭐야.
저격 당했는데요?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어? 뭐야?
어, 아는, 아는.
안녕하세요.
야근 중이시지 않았어요?
어, 야근 중에 했는데 왔나 봐요.
<laughs> 네? 어.
일 번님 배그 자주 하세요?
아, 종종 합니다.
저희가 세 명이거든요.
어, 네네네. 세 명, 네네.
네네네네. 아, 네.
<laughs> 네, 아, 네, 네네.
아, 네네네.
<laughs> 역시 결단력 있으시네요.
아, 저희 여기 가겠습니다. 아니, 저 이렇게 따라오게 둘 다 해놓고서.
<laughs> 결단력이, 어, 미치셨습니다.
아, 예. 미쳤다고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저 제정신이거
좋다는 뜻이죠.
어디서 이렇게 비슷한 텐션의 사람을 <laughs> 찾았네.
네.
낯설지가 않아. 분명히 남인데 낯설지가 않아.
어.
아니, 아까 막 운전했는데 나 평가하더라고. 잘한다고. 차 어딨냐고. 차 가져오라 그러고 막.
<laughs> 어, 그렇게 악마의 편집을 하시면. 아니에요, 삼 번님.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어어어어 어,
어, 왜 그러시죠? 왜 혼자 맛있는 거 드시죠, 지금? 음, 수상해요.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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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라이팬이 없네.
<laughs> 어, 프라이팬.
프라이팬.
왜요? 요리하시게요? <laughs>
사배 하나 남아요.
어, 사배요?
어, 나요, 나요, 나. 나요, 나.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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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laughs> 저, 저, 저요, 저요.
나요, 나요. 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먼저 먹은 사람의 임자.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어, 부스스다.
본인 거 뺏어준 거 아니죠?
아, 아니죠. 그렇게까지 착하지 않습니다.
어, 역시 생각했던 대로네요.
역시.
<laughs>
<laughs> 역시 나쁘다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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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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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요, 왜요?
뭐야.
왜요, 왜요, 왜요?
섬광탄, 섬광탄.
형광탄?
<laughs> 네. 누, 누, 섬광, 기차 여행 시켜드리려고 했거든.
야, 아까 차 어디다 놨지?
차 여기 있던데, 형?
<laughs>
원래 형 아니죠? <laughs>
에?
아니, 뭔 소리예요. 형이 아니면 뭐, 뭐, 이름이 형인가요?
뭐 사실 이게 형 동생 관계가 바뀌었다던가.
아, 알겠다. 혹시 보이스피싱 당한 적 있죠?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다 클랜이 같으시네요?
예,
이 삼 인입니다. 어, 혹시
어,
거의,
클랜 있으세요?
어, 아니요. 보면은 아, 안 붙어 이 <laughs> 안지 오래되셨나요?
뭐라고요? 안지는 좀 됐죠.
얼마나 되셨죠?
한 십 년?
십 년. 음.
왜요? 또 의심하는 건가요?
음. 있다.
<laughs> 있다.
어, 뭐야?
왜요?
어, 미안.
아니, 왜 때려? 여긴 내 팀이 없어. 왜 나 도끼로 찍냐고. 어어어, 폭탄, 폭탄.
누가 뭐 날리셨는데?
뭐야, 어디서 날린 거지?
나야.
네?
왜?
<laughs>
나 피가 없어. 맞아갖고.
많은데?
아, 피 있으신데요?
아, 되게 긍정적이시네요. 이게 피 있다고 하시.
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어어어어.
어, 거기 있으시구나. 안 보여요.
어, <laughs> 저희 팀이 죽어가고 있다고요.
<laughs> 어, 조심하세요. 온다. <laughs>
뭐야, 연막탄도 없. 나와봐요. <laughs> 나도 살게. 아,
뭐야?
아, 사람 살려. 아, 사람 살려. 아, 옆으로 좀 가봐요. <laughs> 옆으로 좀, 옆으로 좀 가봐요.
뭐야?
형, 저도 살려줘. 아, 이제.
아, 옆으로 좀 가봐요.
뭐야? <laughs>
아, 형, 되게 지지직거리는데 이거 잠깐만.
많이 심해요.
심각해요.
많이 심해요. 비가 먹을 것 같아요.
어, 좀 나아졌다. 어, 아, 아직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그 마이크를 포기해 그냥.
<laughs>
우리가 소리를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그대가 마이크를 포기해.
<laughs> 그 사부님 야근하고 오신 건가요? 사부님도?
아, 저는 안 불러줘가지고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아, 아, 안 불러줘가지고.
누가 안 불렀어?
응.
누구야?
이 번님이
네가
아니, 나 오백오라고 했는데.
<laughs> 예.
오백호를 내가 했는데 뭔 소리야 이게?
그래서 내가 오백오 다시 했잖아, 형. 신호 보냈잖아.
물음표를 했잖아 네가.
<laughs> 형도 물음표였잖아. 내가 오백오 물음표 두 개 했지, 형. 그러면 한번 맞춰보세요.
오백오가 뭐죠?
오백오가 뭘까요?
오백오요? 오백오?
오백오.
오백오 호에서 만나자 이런 거죠.
아.
오백오. 오늘 배그 고. 어떤가요?
아, 오늘 배그고. 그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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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이번 옆에. 어, 이번 옆에, 여기 앞에.
어, 미친?
<laughs>
아, 여기 또 있...
와.
내 집에 두 명.
아이씨!
내 집에 두 명.
<laughs> 장전을 안 했어!
내 집에 두 명.
형 보이죠? 우리 실력 보이죠?
장전을 안 했어!
<laughs> 아, 아쉽다, 아쉽다.
그냥
어, 다들 잘하시네요.
근데 좀 낫네요. 이렇게 잘 죽어도 칭찬해 주시니.
<laughs> 네?
저희는 원래 죽으면 서로 비난하기 바빠가지고
<laughs> 그런 재미가 또 있죠.
이런 분위기.
여기 프리즌이 우리 승률이 굉장히 낮은 곳이에요. 오늘 높여봅시다.
잘못 눌렀다. 어, 잘못 눌렀다.
좋습니다.
아, 한 팀. 왜 우리 팀은 오고 남의 팀만 보이지? 남의 팀 한 팀.
저는, 저, 아니, 저 뒤에 있어요.
삼 번님이 제일 잘하거든요.
아.
어, 어.
<laughs>
나 아직도 지직거려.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지금 괜찮은데?
어, 괜찮으신 것 같은데요?
아, 드디어 해결됐다. 저희 길드의 한 달 만의 변화가 이렇게
<laughs>
아무도 내릴 생각을 안 해.
활발함이.
믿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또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네.
계속 잘못 눌러.
뭐야?
<laughs> 계속 잘못
아니, 형들이
자.
누르시는 편. 예.
어? 없다. 없다.
없다. 뭐가 없죠?
나
아, 있다.
있다. 이, 있다.
밑에 있다. 한 팀.
<laughs>
아니, 저는 그 정찰병, 정찰병 뒤에서 봐주는.
아, 경찰하는구나.
음. 어, 어, 요쪽, 요쪽 조심해, 요쪽 조심해.
음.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전략입니다.
어우, 좋네요.
오해하지 마세요.
좋지 않아.
<laughs>
저쪽에 내렸습니다. 핑, 핑 찍은데.
어이씨, 깜짝아. 아이고, 사번님 깜짝 놀랐네.
쏘지 마세요.
<laughs> 되게 사번님 그분 느낌 있어요. 그 배우신데, 아, 그 성함이 어떻게 되셨지?
네.
어, 배운 사람입니다.
저희가 맞추는 건가요?
<laughs> 네.
뭐 스무고개가요, 스무고개?
네, 막 그분 느낌 나시는데.
뭐 어떤 작품을?
아, 그 되게 다양한 작품을. <laughs> 네.
아, 네, 킬을 하고 오면 알려주시나요?
아, 어허, 점점 미궁 속
<laughs> 그 유퀴즈에도 나오시고.
그, 아, 한 백 명 정도 나온 것 같은데.
네. <laughs> 아, 엄태규 씨인가?
맞습니다. 제가 그 사람입니다.
어,
톤이 비슷하세요.
어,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비슷하지 않아요? 마지못해 공감을. <laughs>
보였다. 여기 있다.
오, 진짜 비슷하신데?
언태금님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일 번님도 뭐 닮은 것 같아요.
어떤 거요?
지금부터 생각을 좀 해볼게요.
뭐 닮은 것 같다고?
<laughs>
아, 지금 네, 사람 아닌 것 같아요.
사람이 아닌데 일단.
지금부터 생각을 해볼.
저, 저, 저 노란핑 앞에, 앞에 쪽에 있어요.
세 번 어디 있어?
노란핑 여기 앞에. 앞, 아, 어, 뒤에, 뒤에. 삼 번님 뒤에.
음.
어, 어, 거기 시체 가방. 아, 아니, 앞에, 아래, 옆에, 아래, 거기. 네.
아, 이거.
<laughs> 네.
아, 어, 혹시, 혹시 되게 빠르시네요.
<laughs> 네, 거기. <laughs> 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방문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킬 욕심.
아, 하나만 더 잡을걸. 아, 욕심이라고 하긴 뭐하고 그 우리 팀원을 살릴 수 있었을 텐데라는 그런, 그런 느낌이죠.
<laughs> 아, 네. 아, 아,
뭐 제가 뭐 킬 더 뭐 해서 뭐 하겠습니까?
그지 그지 그지.
아,
일도에서 뭐 하겠어.
뭐 킬 못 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 <laughs> 아,
<laughs> 아, 일단 저희 다시 죽은 데로 가볼까요?
아, 좋아요.
아, 강 건너야 돼.
어때요? 헬기 여행 어때요?
강 건너야 돼.
헬기 여행.
음.
어? 헬기 여행? 갑자기?
헬기 여행 하고 있거든.
하고 있다고? 아, 그렇지. 하고 있겠지.
어, 너무 짧은데 우리 갈 수 있나?
재밌겠다. 강 건너로 가든가.
<laughs>
아니 왜 버려?
따라갈게.
우리 팀인데 왜 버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버린 게 아니라 우리도 넘어갈 거라 그래.
<laughs>
형, 우리 시체가 어디 있었어?
너네 시체는 거기 있었어. 너가 너네가 어디 있어? 우리 시, 너네 시체는 문 앞에 있었어.
아, 네. 아니 문이 지금 너무 많거든? <laughs> 형 여기 문이 몇 개인지 세볼까? 아니 문이 문이라고?
꼭 셀 필요는 없고 문 앞에 있었어.
어, 그러니까 어디 어디 어디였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어디였지? 라고 물어보는 거지. 어디 방향이 어- 모르겠어.
아, 그렇구나.
쟤 혼자 들어가 있는 거야?
아니, 야, 차 갖고 가는 것뿐이야 그냥.
그렇지.
저들은 파밍을 하고 오실 거예요.
가지 마세요.
어, 파밍하고 오래.
저분들은 차가 있으니까 파밍하고 오실 겁니다.
이거
그러면 다리 앞에서 한번 기다리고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어, 저기 춤추고 계시는데?
화났네 벌써. 가시면 돼요.
아니 도대체 그 춤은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laughs>
여기, 여기 한 발 이쪽으로 옮겼어. 어, 내가 쏠게.
좋습니다.
어, 기절. 한 명 기절.
열네 명이 어디 있어? 지금 자기장 우리 밖에거든?
네. 여, 잠시만 비켜보세요.
뛰어야 돼.
아, 아, 씨, 안 들어가졌다. 그래서 여러분 수류탄 주세요. <laughs> 수류탄 주세요.
나 킬했어. 잡았어 내가.
어우, 뭐야.
아, 아, 어, 조심, 조심. <laughs> 네, 확인.
장갑차 내려와요.
바로 위에 있어요.
어, 씨, 뭐 터트려야 되는데.
한 명, 한 명 기절. 바위 뒤 한 명 기절.
오케이.
아이씨. 아! 그냥 폭을 던질걸. 그냥 차를 터트릴걸. 왜 그런 선택을 하지 못했지? 넌. 아니야구만.
아, 탄약.
아, 프라이팬?
아유, 저런. 씨포 던져버려.
그래, 좋다. 말을 더럽게도 안 되지.
안 들었어요.
지퍼 던질 수 있어 그거?
왜 못 던져? <laughs>
이거? 이거 어떻게 던지는 거야?
총알이 없다면서 지금 원 밖에서 지금 오는데 자기장 온다. 야, 뭐해? 뭐 하는데?
저기다 던져버려.
어떻게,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아이, 그 왜 그렇게
이게 짧아.
아이, 뭐 하는 거야?
던져, 이씨.
아, 이게밖에 안 돼. 이게밖에 안 된다니까.
야야, 씨 포인트 쪽으로 가면 어떡해. 그거 반경 넓어.
<laughs> 뭐.
어, 세 명? 세 명?
아드레날린 좀 빨아봐.
<laughs>
아, 지, 네.
내가 지금 불안해서 못 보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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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뭐, 못 주워, 못 주워, 뭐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많아?
아니, 육, 육 배는 왜 들고 있는 건데 그러면?
몰라, 기다려봐. 지금
아베를
야, 야,
내 아드레날린,
쓸 거야, 육 배를
에스엠지 대탄.
내
쓸 거야?
야, 에스엠지 대탄.
아드레날린이 쩔어 지금.
에스엠지 대탄 끼라고. 주워가지고 빨리.
어, 꼈어, 꼈어. 자, 잡, 잡, 잡아, 봐봐.
에스엠지 대탄 끼라고!
꼈다고! 꼈다고.
소음기도 끼라고. 소음기도. 에스에이 됐다 없어.
어딨어, 이거? 뭐 하는데?
어, 오른쪽 사운드.
야야, 온다 온다 온다.
아, 가, 같은 팀인가 봐.
아씨.
아, 까비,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laughs>
마, 마, 마. 자신 있나? 마,
마,
네?
마, 일로 와, 마.
마.
어?
아니, 햇병아리가.
오.
저기는 왜 이렇게 춤이 귀엽지? <laughs>
아, 이거 내가 못 참는데. 이거 참아야 되나?
어, 못 참. 왜요, 왜요?
어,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저 어디지?
한번 가시죠.
유명한 곳인가요?
아니, 제가 높은 곳만 보면은
그냥
음.
가는 성향이 있어서.
음.
습성이라고 하죠, 습성.
음.
본능적으로.
회사에 있는 애가 나보고 자꾸 한라산 가자 그러는데 같이 갔다 와.
<laughs> 한 번도.
와, 좋네. 어.
뭐지?
뚝배기가 없네, 뚝배기.
내려갔나? 뭐야? 여기 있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들어와. 마, 자신 있나?
나이스, 나이스.
어디야, 어디?
어우!
<laughs> 오오오오.
아, 안 돼! 한 명 잡았는데 한 명이 날 쐈어.
아, 까비.
빨리 뛰어와.
어, 나 이거 떨어지다 죽은 거 아니야?
죽어도 날 살려.
죽어서는 못 살립니다.
가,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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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시간 없어.
어?
어?
시간이 없어.
총 내려. 총 내려. 어디가?
없어.
아, 빨리 가.
빨리!
어, 잠깐만. 아니.
빨리! 뭐 하냐고! <laughs>
아, 뭘 뭐해, 살리는지.
<laughs> 야, 쪼는 맛이 있네.
아.
<laughs>
아니, 버튼이 안 눌려.
나 원안으로 들어갈까 그냥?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원안으로 들어가면은 한 이쯤 들어갈래 그냥. 여기 털고 가야 되겠다.
어? 그 반대잖아, 우리.
아니, 여기를 쪽 아니겠지.
형 봐봐, 형 봐봐. 점프.
뭘 보라는 거야?
점프를 보라는 거야.
오, 자기장이 벌써 왔어.
아파.
어, 좋습니다. 좋아요.
이게 뭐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좋습니다. 좋아요.
이게.
항상 방심하면 안 돼, 형. 긴장의 끈을 놓지 마. 어, 길 이렇게 간다고? 이걸 이렇게 간다고?
아!
어, 이거, 아, 이거 택시기사 요금 반만 내겠습니다.
아, 열두 시 다 돼가니까 할증이에요.
왜 거기를 넘어간다고?
오!
와!
왜 그러는 거야?
와, 이 레드 존 거 아니야?
아하. 어, 일 번님 일로 오세요. 일로. 이쪽으로. 난간 쪽으로.
예. 와, 저, 어어어어.
아니야, 붙으면 안 되겠다. 우리 또 안 되겠다. 일단, 일단 붙... 잠깐만요. 이쪽으로.
왜 굳이 거기에서 그런 거야?
와.
레드 존에 맞았어.
시원하게 날, 시원하게 날아갔습니다.
살려줘요.
아이,
어!
우리 저기
젠장.
<laughs> 미친.
아,
아, 미친, 들켰습니다.
용훈이 형 빨리 와야 돼, 우리. 어?
아! 이거 안 들킨다고요? 진짜?
요...
어? 용건이 형 빨리 어그로 끌어줘 빨리. 용건이 형 뭐 하는데 어그로 끌어줘. 나 죽어.
이거 진짜? <laughs> 이거 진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그 다음에 아
어? <laughs>
이건 총.
택시기사한테 돈 주지 마. 운전면허도 없어.
레드존으로 레드존으로 들어갔어. 불나방이야.
원하는도 아닌데 왜 들어간 거야 거기.
마지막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치킨을 먹겠군요.
<laughs>
누가 루돌프처럼 하고 있으래. 어? 엄마.
남들이랑 많이 싸우시는 편이시군요.
모양 어떻습니까? 모양.
가자.
아니 아니다. 여기 여기 여기.
갑시다.
아니 아니 아니. 어디가 이제 여기 여기.
뭐야?
오향 오향.
왜? 그래. 난 지금 내려.
<laughs>
송화야, 어, 어, 너무 많아 거기.
사람들 여기 내린다.
내가 같이 갈까? 아니면 나 여기서 파밍하고 갈까?
거기까지 어떻게 땡겼어?
낙하산에 펼쳤지.
맞는 말씀이시네요.
어허 어허.
송화야, 내가 갈게. 가다가 총 맞을 것 같긴 해. 소리가?
일 번이 뭐 필요한 것도 없죠?
시끄러워. 좀만 조용히 해봐 용설아. 같이 없잖아 너 지금 나랑.
거기가 어떤 세상이죠?
너는?
발소리가 안 들린단 말이야.
<laughs>
여기 밑에 있나 보다. 수류탄 전수탄한테.
아우! 살린다 살린다. 야 여기 살린다. 빨리 타봐.
어디 어디?
예 파란피 빨리.
어디 집안 밖 뭐 어디?
아니 아, 담벼락 담벼락 살렸다. 아,
말을 해! 씨! 어디냐고 물어봤잖아.
아 담벼락 내가 야, 핑 바로 찍어놨는데.
어, 팔 배 팔 배. 역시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이야. 그 시체만 시체.
아, 핑을 찍어놨다고? 소리가 작아서 안 들렸어.
여기.
소리가
어, 어 그럼 차
어, 차
나, 다른
어디 갔지?
어딨어? 차 어딨어?
사람들 소리 한 반 정도밖에 안 들려.
차 어딨어?
차 어디 있어?
<laughs> 차 어딨어?
어디 갔지? 우리 차 어?
네, 저 사람들 목소리가 너무 커.
아, 그건 맞아.
차 어.
<laughs>
내 목소리가 들리니?
아, 들려 들려.
어, 조금만 더 키워봐.
아니 왜 이걸 못 봤지?
최대로 키운 건데.
아, 그래. 그러면 그렇게 하자 그냥.
형, 형, 우리가 살리러 가고 있어 지금.
이제 살리시겠다?
안쪽인가요?
아, 바깥쪽은 아닙니다.
자,
<laughs>
아, 이 뭐야 이거? 피 없어 나.
총 겁나 못 쏘네.
<laughs>
뭐야, 붕대를 감고 있네? 야, 신기한 장면을 보고 있어. 그래, 죽었다. 야, 살려라.
오,
잘했다.
네가 잡은 애 그쪽
아니 형 시체 시체 아니 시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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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그러면은 저 두 명이 끝이다. 시체, 네가 시체 시체도 핑을 찍었는데 네가 모른다고 자꾸 그러면은 뭐라고 할
내 시체 찾는 척 하지 마.
아니 이게 아, 아니 여기선 아, 지도에서 잠깐만
수가 없어.
이건가?
어딘데 어디?
아니, 핑을 찍었다고 핑을.
어, 찾았어요, 찾았어요. 사, 사번님 거 찾았어요. 사번, <laughs> 사번님 거 찾았어요. 사번님 거.
형 여기 한 마리 잡아줘. 여기
어디 어디? 좋았어.
<laughs>
뭐 좋았어? 너 어디 있는데?
사 번 형이 벡터 장인이거든요. 한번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이제. 벡터만 있으면 벡터맨이에요. 벡터맨.
음, 음.
벡터맨 알아요?
음.
<laughs>
음, 음.
일본님도 이제 주무실 때가 된 것 같아요.
아유, 되게 재밌는 듀오로 이렇게 함께하고 계시네요.
뭐예요?
<laughs>
여기서 한 명 누가 뺀 거죠? 누가 필요 없다는 건가?
아니, 처음에 듀오로 시작해가지고 되게 재밌는 스쿼드로 이렇게 하고 계시는군요.
의미심장하시네요. 아니 어떻게?
저 들어가 볼게요.
아이고 고생.
또 함께 하시죠.
네.
고생했습니다.
네.
들어가시.
아, 다음에 또.
네.
<laughs> 네.
네.
어.
네.
네?
<laughs> 어.
아쉬우면 한 판 더 하시죠.
<laughs>
아니 뭐 아쉬우신 건가요? 아니 뭐 잡아달라는 건가? 일단 저는 레딧 한번 박았습니다.
아니, 아니.
아, 아, 그 얘기 하시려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아, Happy New Year.
아, 아유 감사, 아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 새해 복
감사합니다.
네.
많이 받으세요.
저희, 저희 스쿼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혹시 영상 써도 되나요?
아,
영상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근데 진짜로 진짜로?
<laughs> 네.
네네.
재밌었어요.
네.
네.
이거 어떻게 나가요?
네?
<laughs>
네?
아, 연기하지 마시고.
안녕히 계세요.
뭔데요? 뭐.
나가겠습니다. <laughs>